망막혈관 폐쇄증이 있습니다. 망막으로 가는 혈관인 동맥이나 정맥이 맥히거나 터지면서 어, 갑작스러운 시력장애 또는 시야장애가 발생되는 겁니다. 어, 큰 원인은 이제 연세가 들면서 혈관이 노화가 되고 찌꺼기를 많이 차게 되고 혈액 내에 노폐물과 찌꺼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동맥경화와 함께 혈액에 끈적끈적한 이물질들이 많이 섞이거나 당뇨가 있거나 어, 망막으로 한 혈관의 노폐물, 플러그, 찌꺼기들이 가장 가는 모세혈관 부위를 막으면서 맥혀서 터지고, 터지면서 붓고 또 시력장애가 발생되는 병증, 눈 중풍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혈관 내 폐쇄, 혈관과 혈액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눈 중풍이 오는 경우 그 머리 중풍도 올 수 있고 심장의 경색이나 협심증도 올 수 있고 또 부신, 부신 쪽에 어, 기능이 떨어지면서 혈압도 오를 수 있고 또 콩팥 기능에 손상도 올 수 있고, 평상시 혈액을 맑게 하는 거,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 거 중요합니다. 물론 한약과 침치료, 침치료라는 것은 대단히 효과가 좋은 분야가 좁아지고 막힌 것을 확장시키고 통하게 해주는 겁니다. 좁아지고 막힌 거. 그래서 침을 맞으면 혈관이 확장됩니다. 막힌 게 뻥 뚫립니다. 우리가 체했을 때 꾸룩꾸룩꾸룩 침 맞고 있으면 금방 꾸룩꾸룩하고 또 막힌 게 통하게 됩니다. 또 하나 침치료와 함께 이제 부항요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혈, 나쁜 피를 밖으로 배출하는 거. 어혈 또는 죽은 피, 사혈요법, 죽은 피를 내보낸다. 또 어혈, 엉긴 피, 생피가 아니라 엉긴 피는 특징이 엉겨 있습니다. 색깔이 시꺼멓습니다. 그러면서 혈관 내에 피가 노폐물, 고지혈증, 당뇨, 뭐 이렇게 담적 이런 노폐물과 찌꺼기가 많이 쌓이게 되면 혈액이 딱딱하게 굳어지게 되고, 굳어지면 막히게 되고, 막히면 이제 어, 시신경 쪽에 손상이, 혈액 공급이 안 되면 손상이 와버립니다. 그 어혈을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 부항요법입니다. 침이 막힌 걸 통하게 해준다면 어, 부항요법, 어혈을 밖으로 배출하는 것은 어, 찌꺼기, 핫소가 꽉 막혔으면 뻥 뚫리지 않으면 찌꺼기를 빼내야 됩니다. 그 빼내는 거에 해당되는 것이 부항요법.
어, 그런데 저 안에가 막혔는데 저 안에서 뺄 수는 없, 없지만 어, 바깥쪽 혈관과 안의 혈관이 통해 있습니다. 여기 태양혈이나 눈 주변 혈관, 또 눈 주변에서 어, 눈꺼풀에 있는 혈관과 저 안에 있는 혈관이 다 통해 있습니다. 그리고 눈꺼풀이나 눈 주변 혈자리에서 피를 내서 저 안에 있는 꽉 막고 있는 혈액, 꽉 막힌 혈관을 뻥 뚫어준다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체했을 때 할머니들이 손을 따거나 손끝 발끝 따거나 중풍으로 환자가 쓰러졌을 때 손끝을 따거나 손끝 발끝을 따거나 인중이라는 걸 따거나 피를 내므로 인해서 이거 뻥 맥힌 것을 뻥 뚫어주는 효과, 또는 가장 가까운 코에서 피를 내서 머리가 콱 맥혀 있는 혈관을 뻥 뚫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중풍이 오려고 그럴 때 머리 혈관이 안 터지고 코피가 터지는 경우는 참 다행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막히면 압력이 세지고 압력이 세지면 터집니다. 혈관이 출혈됩니다. 그래서 어, 혈관에서 피를 내는 거, 효과 있는 혈자리에서 피를 내는 거, 관련되는 부위에서 피를 내는 거, 그것이 사혈요법입니다. 굉장히 훌륭하고 좋은 치료법입니다. 하수도 막혔을 때 찌꺼기를 배출하는 거, 침은 막힌 걸 통하게 해주는 거, 어, 부항요법 막힌 걸 찌꺼기를 없애는 거, 한약은 어, 원인 치료, 왜 그 막혔는지, 그래서 막힌 걸 뚫어주면서 어, 막힌 걸 뚫어주면서 막힌 원인을 같이 치료하는 약을 씁니다. 단순히 막혔다고 막힌 것만 뻥 뚫어 하는 약을 쓰는 게 아니라 당뇨로 막혔는지, 혈압이 높아서 막혔는지, 고지혈증으로 막혔는지, 원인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원인과 증상 치료를 같이 하게 됩니다. 집에서는 일단 우리가 먹는 것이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피. 피가 되는 성분은 우리가 먹는 겁니다. 그래서 먹는 음식을 중풍이 오게 되면 내가 막혔다, 일단 또 혈관이나 혈액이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일단은 소식하는 게 중요합니다. 팔십 퍼센트 식사. 내가 음식을 삼십 퍼센트를 줄이면 삼십 퍼센트 장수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젊은 삼십 대까지는 음식을 이렇게 막 안 줄여도 됩니다. 삼십 대는 성장기고, 이제 사십 대에서부터 꺼, 이제 산에서 내려가는 시기입니다. 노화기. 노안도 사십 대, 사십 대서부터 신진대사의 장애가 오는데, 신진대사의 장애라는 것은 동맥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을 가고 정맥을 통해서 노폐물과 찌꺼기가 배출이 돼야 되는데, 동맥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이 간 것만큼 정맥을 통해서 찌꺼기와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찌꺼기가 남는 겁니다. 혈관에 쌓이는 거.
그래서 쌓여서 혈액순환에 장애를 가져오고, 그게 관절에 쌓이면 관절의 퇴행성 변화, 눈에 쌓이면 노안, 뭐 황반변성, 찌꺼기가 쌓이면서 막혀서 눈 중풍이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음식물을 한 삼십 퍼센트, 이십, 삼십 퍼센트 줄여서 먹고, 또 소화가 잘 될 만한 음식, 발효 음식, 또 살아, 살아있는 음식, 제계절 음식, 그 다음에 허브라든가 녹차라든가, 어, 채소, 야채 이런 것들을 잘 먹는 게 좋습니다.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은 항상 야채나 이런 건 익혀서 먹고, 소화가 잘 되고 변비가 있는 분들은 야채를 그냥 갈아서 자주 먹는 게 좋습니다. 물론 눈이 많이 건조하고 뻑뻑하고 비타민 A가 부족한 경우는 당근, 사과를 갈아서 먹고, 속이 쓰리면 당근에 양배추를 갈아서 먹고, 또 망막이 너무 건조하고 변비가 있고 그런 경우는, 어, 바나나에 호도류를 갈아서 먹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식물성 기름은 그래도 괜찮은데 동물성 기름 종류, 고기나 이런 거 꼭 불고기 뭐 구워서 먹는 거는, 어, 눈중풍, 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있는 경우 꼭 피해야 됩니다. 어, 고기 안 먹어야 되나요? 고기를 먹어야 된다면 지리식으로 야채를 듬뿍 넣어서, 어, 야채와 함께, 어, 고기를 먹는 게 좋습니다. 또 기름기 빠진 거. 그래서 지리식으로 먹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